합니다.
역갱 대기해야죠. 자, 왔죠?
자, 안 맞았어요.
자, 역갱 잡고 잡고. 네.
이거는 페이커!
페이커!
벤기까지.
뱅기도 위험!
예.
예. 자, 네.
스킬이 제대로 안 들어갔을 뿐 아니라 완벽하게 알고 있었죠, 밴디가.
그쵸. 네.
다시 한번 뭐 그냥
여기서
아, 이거
예. 예.
솔로 킬까지!
우와, 폰!
역시 탈론 상대 챔프가 확실하지 않았을 때 뽑으면 이렇게 큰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이 나와요.
네. 네.
그리고 폰 선수가 탈론에 대한 이해도 굉장히 높거든요.
그쵸. 아니야, 뭐 대처가 되죠. 자, 이윤 있는 거예요.
먼저 6레벨 찍고.
근데 먼저 찍었어요!
네.
폰!
아, 이거
달라붙어요.
폰!
뭐야, 이거! 이런 표정이 뭐야, 이거!
아니, 이게 바로 나의 탈론이다!
네.
전 세트부터 이런 6레벨 타이밍 기가 막힌데요?
네, 신났죠? 네. 예.
네.
이게
거의 뭐 한두 칸 남았습니다, 체력이요. 뭐 죽진 않았습니다만. 자, 앨리스 움직임이 노출이 됐고요. 뭐 집에 갔다 온 것이 뻔하고요.
네. 오?
뭐 싸워지면, 예.
와.
자, 밴드 대기 중.
그러니까 폰은 지금 페이커라는 선수의 이름값에 전혀 위축되지 않아요.
와! 한번 이러면 리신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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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리신! 또 놀랐어요.
안 죽어요.
네, 안 죽었어요.
예, 이제 전에 미드가 또 한 번
신났으면, 네. 네.
와, 폰.
솔로 킬이 나왔습니다. 폰이 페이커를 또
네.
예.
잡았어요.
페이커 솔킬을 이렇게 많이 한 선수가.